이 작품은 이탈리아 르네상스 화가 라파엘로가 그린 명작 아테네 학당입니다. 그림 속 이 건축물은 아치형 천장, 아치, 고전적 조각상이 특징으로 르네상스가 고전 고대에 관심을 가졌음을 보여줍니다. 이 프레스코화는 복잡한 구성, 원근법의 탁월한 사용, 르네상스의 이상, 특히 철학과 과학의 조화를 구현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는 전성기 르네상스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이자 서양 미술의 걸작으로 여겨집니다. 이 그림은 라파엘이 역동적이면서도 균형 잡힌 구성을 만드는 기술을 보여주며 인물들은 전체 장면에서 시선을 끌도록 배열되어 있습니다. 색상, 빛, 건축적 요소의 사용은 모두 그림의 깊이와 웅장함에 기여합니다. 이 그림은 바티칸 시국의 교황청에 위치한 서명의 방에서 보실 수 있어요. 이 그림에는 고대 철학자들, 과학자들, 사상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토론에 깊이 빠져 있고, 어떤 사람들은 글을 쓰거나 텍스트를 연구하고 있으며, 어떤 사람들은 수학적 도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중앙에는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철학적 논쟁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재미있게도 라파엘로는 동시대 인물들의 얼굴을 이 역사적 인물들에 대입했어요. 예를 들면 플라톤은 레오나르도 다 빈치, 헤라클레이토스는 미켈란젤로의 얼굴을 하고 있죠. 놀랍게도 라파엘로는 이 작품을 20대 초반에 그렸다고 하네요. 천재가 따로 없죠.